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대표적인 사건이 룻기에 나옵니다. 룻이라는 여인은 이방 여인이에요. 근데 그 여인이 한 남자의 사랑을 받게 됩니다. 보아스의 사랑을 받게 되죠. 사실 그 시대의 문화적으로 보면요, 룻은요, 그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렇게 사랑받을 만한 자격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이방 나라는 여호와의 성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이런 개념 때문에 하나님의 은총을 받지 못하는 그런 이방인으로 인식될 확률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는 또 삶이 굉장히 기구했죠. 그가 시어머니를 따라서 왔지만 남편을 어린 나이에 잃었고 볼품없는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아스는 그가 그의 시어머니를 섬기는 그 모습을 보고 그에게 은혜를 베풉니다. 그래서 기업 물을 자가 되어서 그를 구원하고 그를 그와 결혼하는, 그녀와 결혼하는 그런 은혜를 보여줬죠. 사실 고엘은요, 신약으로 올라오면 구원자라고 해석할 만큼 굉장히 중요한 자예요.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것처럼 룻과 보아스의 그러한 모습은요, 신약에서는 예수님과 신부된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랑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고자 하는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성탄절 이 새벽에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랑을 언제 계획하셨을까요? 이것이 사실은 창세기 삼 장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었던 첫사랑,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구원계획, 고엘을 보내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도 언급해 놨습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와서 뱀의 머리를 밟으겠다, 이런 말씀을 허락해 주셨고요. 또 예수님이 오기 전 계속해서 이 예언들이 선포되었고, 이사야 말씀에도 하나님의 이 놀라운 계획이 증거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오기 전 칠백 년 전 이때 이사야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계획을 언급하셨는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요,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에 보면 아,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전에 고통받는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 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요, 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갈릴리 지역은요, 아, 우리가 북이스라엘의 지역이었어요. 우리가 솔로몬 이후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이 갈라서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라가 바뀌어지게 되죠. 근데 갈릴리는 어떤 지역이냐면 북이스라엘의 통치를 받았던 지역입니다. 그래서요, 앗수르에 의해서 칠백이십이 년에 망하면서 그 땅은 이방인들이 많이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은요, 멸시를 받는 땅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멸시받는 땅에 큰 빛을 보내겠다, 큰 빛을 비춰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계획하시고 선포하게 하셨어요. 이 선포와 예언을요, 우리 인간들은요, 잘 이해를 못해요. 아, 하지만 진짜 실제 역사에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알고 있듯이 어떻게 성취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활동을 갈릴리 지역에 함으로 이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사역을 하셨죠. 어떻게 사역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셨고 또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또 사람들을 치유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그 땅에 큰 빛을 비춰줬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셨어요. 이 말씀을 성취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역전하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는 괜찮고 또 부자 사람, 부자 사람들이 항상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았다라고 생각하죠. 나는 돈을 많아, 돈을 많이 벌었고 나는 성공했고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아, 내가 자랑할 만한 것이 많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들은 아, 자랑하지만 자기의 어떠함을 자랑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비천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겠다, 큰 빛을 주겠다 이렇게 하면서 역전의 은혜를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인생에 언제 찾아오셨습니까? 가장 약할 때 찾아오시는 거예요. 가장 약하고 내가 곤고할 때 주님께서는 내 심령에 빛을 비춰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감사합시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 은혜를 받은 자인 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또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계획을 행하시는데 오늘 이사야 말씀 보면요, 멍에를 꺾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멍에를 꺾는데 우리가 지고 있는 무거운 멍에, 그리고 어깨에 메고 있는 채찍, 맡고 있는 채찍, 이 멍에를 하나님께서 꺾을 계획을 가지셨는데 어떻게 꺾게 하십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며, 오심으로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대신 멍에를 지심으로 그 멍에와 채찍을 벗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죠. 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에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멍에를 꺾으신 것은 그냥 능력으로 꺾으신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땅에 오셔서 대신 지심으로 대신 맞음으로 꺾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 기억하십시다. 여러분, 이것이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진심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을 친히 오셔서 자기가 대신해서 매시고 맞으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에요, 이 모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그 놀라운 계획이 선포됐는데 그것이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이루시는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어떻게 이루시는가? 역전을 어떻게 이루시는가? 멍에를 어떻게 이루시는가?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보낼 것이다. 아이를 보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육 절 말씀이죠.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한 아기, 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 아들에게는 어깨에 정사가 메었다라고 하는데 그 어깨에 정사를 맸다는 것은 권세가 있다는 거예요. 왕적인 권세를 가지고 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아시는 분들은요, 어떤 고백을 합니까? 예수님은 태양보다 크신 분이라고 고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그분을 평생 자랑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예수님을 정말 알게 될 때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잖아요. 만유를, 만유보다 높으신 분이라고 고백하잖아요. 그분에게는 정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은요, 이사야 말씀에 보면 특별한 다섯 가지 호칭을 다 이루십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기묘자입니다. 기묘자라는 뜻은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 아, 원더풀이라는 단어가 쓰이죠. 여러분, 기묘자는요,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데 어떤 놀라운 일을 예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그 행하셨습니까? 그 한 아기가 오셔서 이 땅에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 그 행적들이 요한복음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자세하게 표적이라는 세메온, 세미온이라는, 세메온이라는 단어로 하나님께서 드러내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요한복음에서는 물을 포도주로 바꿔주심으로 그렇게 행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자연법칙을 벗어나는 것이죠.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근데 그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자연법칙을 거스르는 일을 하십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놀라운 일들을 어떻게 행하시냐면 병자들을 고침으로 그들의 죄를 용서함으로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먹였던 그 일을 동일하게 행하심으로 내가 구약에 예언되었던 그 기묘자라고 구원자라고 메시아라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은 자를 나사로를 십일 장에 살리심으로 죽음을 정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기는 이 땅에 오셔서 그 기묘자의 그 이름에 걸맞는 사역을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또 그분은 모사입니다. 모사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카운슬러라는 뜻이에요. 상담자이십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왔습니다. 그들이 학자든 지식이 있든 지식이 없든 예수님은 그들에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진리를 알려주셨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그들에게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을 보게 하시고 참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신 줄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듭남의 은혜는 니고데모도 기적을 보지 못했지만 그 은혜를 저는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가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죽임당하신 예수님의 장례를 치를 때 니고데모도 쓰임을 받았다는 것은 그가 어떠한 기적을 몸소 체험하지 못했지만 그분의 모사 사역을 통하여 상담 사역을 통해서 말씀 증거 사역을 통해서 그가 거듭났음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그 아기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불릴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굽니까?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에요. 태초부터 계셨던 분입니다. 빛으로 오신 분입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신 분입니다. 그분이라는 것을 요한복음 일 장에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기는요, 전능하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말합니다. 영존하신 아버지라는 것은 여러분 영원하신 아버지이고 보호자가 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영원한 보호자가 되십니다. 임마누엘이 되시고 또 영존하시는 아버지처럼 영원히 우리의 보호자가 되셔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도 우리를 변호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다섯 번째 호칭입니다. 평강의 왕이라고 호칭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평강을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평강이라는 단어는 특별한 단어가 쓰이는데 그 단어 헬라어 자체는 에이레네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이것은요, 화목케 하는 거예요. 화목이 평화, 화평, 화목 같은 단어로 쓰입니다. 이 단어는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짐으로 하나님과 멀어졌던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의미로 쓰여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생명을, 자기의 피를 다 쏟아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신 평강의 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내 인생이 가장 비천하고 가장 낙심되었을 때에 찾아오셨고 내 인생을 역전시켜준 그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합시다. 그분께서는 오늘 선포되었던 말씀처럼 다 내 삶 가운데서 찾아오셔서 다섯 가지 호칭을 다 이루신 정말 나의 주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왜 나에게 이러한 과분을, 과분한 아들을 하나님께서 주셨는가 우리가 생각할 때 다시 한번 감사가 우리 심령 가운데 솟아날 줄로 믿습니다. 나를 그렇게 사랑하기 때문에, 아들을 아낌없이 주실 만큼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나에게 그 아들을 주신 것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사랑을 우리가 받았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첫 번째는 용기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랑으로 살아야 됩니다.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기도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아들을 나에게 주셨는가? 이것을 깊이 상고하고, 하나님, 나같이 연약하고 나같이 죄가 많은 자에게 왜 그 과분한 아들, 다섯 가지 호칭을 다 이루신 그 놀라우신 그분을 왜 십자가에 주셨습니까? 너무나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랑한다니 다시 용기를 얻습니다. 이렇게 사랑하신다니 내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리는 기도를 하겠습니다.